겨워놨습니다. 거의 끝까지 해서 겨우 실었습니다. 테슬라 루프랙 씨씨 모델 Y 도착했습니다. 모델 Y. 들어있습니다. 일단 들어있는 게 owner's manual 있고요. 키, 이 구멍 찾는 거고, 이거는 그 거리 재는 거, 위에 고리, 이게 아마 옆에 꽂는 거겠죠? 얘는 뭔가 플라스틱, 아, 옆에 아마 꽂는 것 같아요. 이렇게 생긴 거. 일단 매뉴얼을 보면은 부품도 확인하라 있고, 뭐 저도 해본 적이 없어요. 스티커 같이 들어있네요. 스티커 어디다 붙여야 되는지 스티커가 들어있고, 여기에 지금 홈이 있다는데 전혀 못 찾겠거든요. 홈이 아니라 지금 화살표가 있다는데 전혀 보이지 않는데, 보시면은 되게 미세하게 지금 화살표가 그려져 있거든요. 여기 이거 같아요. 여기다 뭘 하라는 거지? 어, 스티커를 붙이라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스티커를 붙였습니다. 홈을 찾아가지고 앞쪽 방향으로 해서 스티커 붙이라는 것 같은데, 또 나중에 뗄 거니까 대충 붙였습니다. 걸어두고 나서는 이, 이것도 약간 고무 같은 거가 있거든요. 이거를 여기 보면 방향이 있습니다. 이게 아마 차 앞 방향인 것 같고 바퀴 방향이 있고, 저게 맞는 거는 이거네요.
들어가는 홈이 있네 안에. 근데 이게 방향이 전혀 맞지가 않네. 참. 제가 분명히 여기 화살표 여기로 봤는데 아마 이게 시작점인가, 시작점인가 보다. 화살표 방, 아, 음, 이게 라인이 지금 두 개가 있어요. 두 개 있고 가운데 들어가는, 아, 이제 알았어. 그 가운데 보면 홈이 있거든요. 얼로 들어가는 홈이. 여기 이제 들어가서 고정을 시켜서 이게 안 움직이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 깨지는 거 아니야? 이 자물쇠를 잠그면은 락을 시키거든요. 이거를 못 돌려요. 다시 못 빼요. 신기하게. 확실히 잘 고정은 된 것 같은데요. 이 돌리다 보면은 쩍 소리가 살짝 나요. 그러면 이게 유리창이 깨지는 게 아닌가 걱정이 되니까 저도 모르게 멈추게 되더라. 여기 같은 경우에는 많이 안 들어갔는데도 더 이상 안 들어왔네. 뭐 어쨌든 유리 깨지는 건 안 좋으니 그래도 튼튼합니다. 지금 뭐 절대 움직임이 없고 아무리 힘줘도. 네. 설치 끝. 설치를 마쳤고요. 위에 지금 이렇게 마감 잘 처리가 됐고 생각보다 만족스럽습니다. 이 밑에 이걸 뺄 수 있을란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이따 오후에 다시 roof rack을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션 쓰리 XL 엑스라지고요. 꽤 큽니다. 그래서 이거를 지금 저 위에 달아야 되는데 일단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크게 닿는 건 없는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공간이 많이 남고 이 정도면 딱 적당할 것 같습니다. 중앙이 맞는지가 가늠이 좀 안 되는데 루프탑 박스 다 단 모습입니다. 어, 확실한 거는 그냥 올라가긴 좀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든 타고 올라가야 될 것 같고, 생각보다는 깔끔하고 운전해보면서 얼마나 소음이 나는지 좀 봐야 될 것 같거든요. 키를 열어가지고 그리고 아마 전체적으로 가져가는 거는 이제 한번 발판을 잡고 올라가야 될 것 같고, 삼면에 다 닫혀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야지 얘가 빨간색? 네, 이렇게 해서 잠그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트렁크 들어가냐 맞냐인데 아마도 힘들 것 같아요. 지금 키가 진짜 딱 맞는 것 같아서 조금만 앞으로 빼겠습니다. 지금 이 정도 들어갔는데 진짜 <laughs> 공간이 남긴 남네요, 조금. 그래서 가능할 것 같긴 해요. 한번 다시 해보겠습니다.
엄마는 김 먹는다. 엄마 주스 먹어야지. 엄마 주스 먹어.